광물이 부족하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무슨 일이죠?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광물이 필요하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여왕이 탄생했다. 여왕이 탄생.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죽음도 날 막진 못해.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시작된다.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 동맹이 전투 중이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말해. 변이가 끝났다.
자, 간다. 크라켄 레이저 천둥기를 작동시켜보자고.
적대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자원을 고갈시킬 시간이다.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말해봐라. 에너지가 없다. 우리에게 나중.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변 에너지가 부족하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말해. 진화를 완료했다. 보급품이 부족하다. 대군주를 만들어야겠군. 대담하게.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변이 완료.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여기까지 왔군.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변이가 끝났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변이가 끝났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답이 필요해. 적을 기절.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부족하다. 대군주를 만들어야겠군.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싸움이 시작된다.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제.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변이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여왕이 듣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여기까지만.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지? 빨리 말. 어서 말해. 말, 말해봐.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점막 종양이 공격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받아들일 수 없다. 진화가 끝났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 변이가 끝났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난 군단 적이 기절했다. 그게 공격해. 자원이 고갈될 시간이다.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말해봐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가스가 모자란다. 그 명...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뭐지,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이제 구속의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전투 중이다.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뭐지? 난 계속 참 뭐지? 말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하고 싶은 말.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뭐지? 빨리 말해. 대담하게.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전투 중이다. 말해봐라. 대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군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안 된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시작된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동화오라가 준비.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한도에 도달했다. 말해봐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영 싸움이 시작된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대담하게. 그 명령은 점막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은 동맹이 전투 중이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더 말해. 말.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여왕이 뭐지? 어서 말해. 그 명령 싸움이 시작된다. 하고 싶은 말 마. 나는 패배하지 않는다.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내가 돌아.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뭐지? 말해봐라.
안 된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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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